써니 천사님들 안녕하십니까? 써니파파입니다. 하하하. 호두 쿠키의 이를 검사해 보았습니다. 먼저 쿠키 아랫니는 예쁘게 정렬되어 있고요. 윗니도 예쁘게 나와 있네요. 아, 예삐고로 잘했어요, 쿠키. 이제 호두 차례. 아랫니는 예쁘게 나와 있는데 조금 긴 듯 하네요. 윗니는 예쁘고 적당하게 나와 있군요. 기니피그는 하루에 0.05에서 0.1mm씩 이가 계속 자란답니다. 그래서 이갈이를 하지 않으면 문제가 생겨요. 잘못되면 병원에 가서 이를 잘라야 할 수도 있답니다. 밥을 잘못 먹거나 침을 많이 흘리면 병원에 꼭 데려가세요. 사과나무는 이갈이에 매우 좋답니다. 호두가 참 잘 먹네요. 쿠키도 잘 먹는군요. 이건 영양제인데요. 딱딱하게 나와서 이갈이에 좋을 듯 합니다. 맛도 있는지 호두 쿠키가 엄청 잘 먹어요. 아저씨는 왜 이렇게 맛있는 영양제를 하루에 한 번만 주시는지 모르겠어. 하루에 10개 정도 주시면 정말 좋겠는데.
에이, 호두 오빠. 10개가 뭐야? 20개는 돼야지.
이갈이에 가장 중요한 것은 건초랍니다. 먹이의 70% 정도를 건초를 먹여야 한다는군요. 알곡사료도 꼭 먹여야 하지만 30% 정도가 적당하답니다. 건초는 6개월 이하는 알파파, 그 이후는 티모시를 먹입니다. 사실 지금 먹고 있는 건초는 보리하고 밀 건초랍니다. 특식으로 주는 거지요.
호두 오빠, 아랫니가 조금 길어 보인다는데 괜찮아?
응, 괜찮아. 나만의 노하우가 조금 있거든.
그래? 그게 뭐야? 나도 가르쳐주라.
그럴까? 그런데 웃으면 안 된다.
알았어, 호두 오빠.
그건 바로 집을 갉아먹는 거란다. 써니 천사님들 감사합니다. 써니파파였습니다. 하하하.